자, 이번에는 프로젝트 세팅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먼저 여러분 그 여러분 로컬 환경에 자바 버전 팔 버전이 설치가 돼 있어야 돼요. 물론 저는 지금 십 버전을 쓰고 있지만 이렇게 어, 여러분 작업 환경에 팔 버전이 설치만 되어 있으면 돼요. 그게 저처럼 저는 팔, 구, 십 다 설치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저는 십 버전을 현재 기본 제이디케이로 사용을 하고 있는 거고요. 팔 버전이 설치만 되어 있다면 이따가 아이디이에서 인텔리제이에서 그 프로젝트가 사용할 제이디케이를 팔 버전으로 변경을 하면 되니까 팔 버전이 혹시 설치가 안 돼 있거나 삭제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바 팔 버전 설치하는 방법은 굳이 설명을 안 드려도 될 것 같긴 한데 아직은 오라클 제이디케이 이천이십 년까지는 팔 버전을 쓰셔도 돼요. 그러니까 구글링 하셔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간단하게 license accept 한 다음에 다운받아서 설치하시면 됩니다. 쉽죠? 네. 그리고 소스 코드는 우리가 사-, 샘플로 사용할 소스 코드의 위치는 이 스프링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스프링 Pet Clinic이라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는 간단한 동물병원 웹사이트인데요. 주인을 등록할 수 있고 어떻게 보면은 병원 입장에서는 고객이죠. 고객을 입력할 수 있고 그 다음 고객이 보유하고 있는 그 애완동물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수의사, 수의사 정보를 입력할 수 있는 이런 view가 제공되는 아주 간단한 애플리케이션인데 이거 보면은 공부할 만한 게 아주 많이 있어요. 여기서도 스프링 프레임워크를 많이 쓰고 있고 스프링 부트 기반으로도 만들었고 또 스프링 데이터 제이피에이도 사용하고 있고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 프로젝트는 security를 사용하고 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스프링 Security 예제는 이걸로 알기는 어려운데요. 그건 아마도 스프링, 음, 네, Spring Security 예제는 없네요. 아쉽지만 네, 이게 이제 그 branch들이거든요. 스프링 Pet Clinic을 Angular로 구현한 거, 뭐 microservice로 구현한 거, React 제이에스 구현한 거, 뭐 GraphQL을 쓴 거, 자바 제이디케이 아니고 Kotlin 쓴 거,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변형된 예제가 있는데요. 음, 음, security 예제가 없어요. 그게 조금 아쉽네요. 어차피 저희가 이번 시간, 이번 강좌에서 살펴볼 내용은 스프링 프레임워크의 원리에 해당하는 내용만 아주 짧고 빠르게 살펴볼 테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이 프로젝트는 매우 충분합니다. 아주 충분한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가지고 스프링 프레임워크의 원리를, 원리에 해당하는 코드들을 위주로 살펴, 코드 위주로 살펴볼 거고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세팅을 하려면 먼저 저 저장소에 있는 코드를 내려받아, 내려받아야 합니다. 이렇게 git clone을 해주시고요. 이 clone한 위치에 가서, 그 다음에는 이 clone한 위치에 가서 Maven으로 바로 Spring Boot Run이라는 plugin을 사용해서 이제 실행을 하는데요. Spring Boot Maven plugin을 사용해서 Spring Boot, Spring Boot Maven plugin 제공하는 run이라는 이제 go를 사용해서 Maven으로 이 프로젝트를 실행을 하는데요. 문제는 이렇게 실행을 하려면 제가 아까도 언급했다시피 어, 반드시 자바 일 점 팔 버전을 쓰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자, 이 버전에 이 프로젝트가 참조하고 있는 이 알오, 더블유알오포제이라는 Maven plugin이 있는데 그 plugin이 현재 자바 구 버전 이상을 지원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제 환경도 그렇고 전 지금 local에서 지금 자바 십 버전을 쓰고 있으니까 여기서 제가 아까 그 command를 입력을 하면 build가 안 되고 중간에 깨집니다. 이 plugin에서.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저희는 아이디이에서 세팅을 할 거예요. 자, 먼저 저는 이제 커뮤니티 버전을 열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이 뒤에서는 Ultimate 버전을 사용할지도 모르는데, 왜냐하면 Ultimate 버전을 사용하면 Spring Bean이 어떻게 들어오고 나가는지, 어디에 적용이 되는지, 또 에이오피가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더 잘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좀 더 가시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설명하기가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커뮤니티 버전으로 열어서 보셔도 상관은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설명을 할 때는 기능 설명, 스프링 프레임워크 기능 설명을 할 때는 Ultimate 버전을 쓰겠습니다. 지금 세팅은 커뮤니티 버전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오픈을 선택하시고요. 오픈해서 지금 다운받은 저 프로젝트 위치를 여시면 됩니다. Workspace에 지금 스프링 petclinic이라는 저장소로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열면, 열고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될 게 이 프로젝트에 기본적으로 할당된 제이디케이 버전이 무엇인가, 그리고 그 제이디케이 버전을 일 점 팔로 바꿔주시는 겁니다. 프로젝트의 버전, 이 프로젝트가 사용하는 제이디케이 버전을 확인하는 방법은, 잠시만요. 이 프로젝트가 뜨면 보여드릴게요.
Project Structure라는 메뉴가 있거든요. 그래서 프로젝트, Project Structure라는 메뉴를 클릭하시거나 또는 단축키를 알고 계시다면 단축키를 입력하셔서 화면을 띄우시면 됩니다. 자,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여기서 지금 자바 십 버전을 쓰고 있죠. 이거를 자바 일 점 팔로 변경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language가 사용할 문법 변경하고요. Apply 해주고 그리고 모듈, 모듈로 한번 더 가보세요. 그리고 모듈에 가셔서 dependencies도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사용하는 JDK, 에스디케이 모듈이 십이 아니라 일 점 팔로 세팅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준비는 거의 다 됐고요. 자, 여기서 이제 실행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가장 먼저 실행하는 방법은 어, 우선 제일, 제일 먼저 실행해야 될 게 이 R O, 더블유알오포제이의 run을 실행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냥 Spring Boot의 run을 실행하면 이걸 스프링 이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하면서 이 plugin도 그 페이지에 들어가서 같이 실행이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먼저 Maven plugin에 있는 go를 사용해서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이걸 더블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아래에 Maven이 build가 되면서 알오엑스포제이, RO, 더블유알오포제이 Maven plugin이 지금 실행이 되고 있죠. 저 plugin이 하는 일은 저 CSS 파일, 이 여기 들어있는 less 파일들 컴파일해서 CSS 파일 작성하고 그 다음에 자바스크립트 파일 작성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저 plugin이 동작을 안 하면 이제 그 view를 띄웠을 때 저 plugin이 동작하지 않아도 view를 띄울 수는 있거든요. 애플리케이션을 띄울 수 있는데 view가 깨져요. 그래서 제대로 실습하기에 그렇게 좋진 않죠. 자, 지금 애플리케이션이 떴거든요. 그러면은 localhost에 팔공팔공으로 접속을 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죠? 이게 이제 petclinic이에요. 이 petclinic 애플리케이션의 대, 기능에 대해서는 이 다음 수업 시간에 계속해서 이어서 살펴보고요. 지금은 프로젝트 세팅, 이제 실행하는 방법 두 가지 두 가지 중에 먼저 Maven Spring Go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디이에서 main 애플리케이션 실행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를 끄시고요. 메인 애플리케이션 위치가 보통 Spring Boot 프로젝트인 경우에는 이 base 패키지 바로 아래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클래스가 main application이에요. 잠시만요. 폰트가 잘 안 보이죠? 폰트를 좀 키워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 Spring Boot application이라는 annotation이 붙어 있고, 그다음 main method가 들어있는 이 클래스가 스프링 부트 기반의 프로젝트에서 메인이 되는 애플리케이션입니다. 자, main method가 있으니까 기본적인 자바 클래스, main method를 가지고 있는 클래스처럼 이 클래스를 실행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 부분은 사실 스프링 부트에 관한 부분이라 제가 이 강좌에서는 자세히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기회가 되면 다른 강좌에서 스프링 부트에 대해서 좀 더 다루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예제, 이 예제 프로젝트를 학습하는 데 있어서는 그냥 이렇게 main method를 실행하기만 하면 애플리케이션이 뜨니까 충분히 그 정도면은 충분히 이제 실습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는 코드 위주로 볼 거라 사실은 띄우지 않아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뭔가 고치고 어떻게 잘 그 예상하는 대로 동작하는지 확인하려면 이렇게 띄우는 방법은 아셔야 되니까 제가 이걸 띄우는 방법을 보여드렸고요. 자, 메인으로 실행하셔도 잘 돌죠. 이때 주의하실 거는 여러분들이 고치는 server side 쪽 코드는 다 적용이 돼요. 이렇게 실행을 해도. 하지만 frontend 쪽 코드를 만약에 손을 봤다. 그러면은 아까처럼 Maven으로 실행을 해주셔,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알오엑스 포제이를 직접 실행을 해주세요. 이거 실행한 다음에 다시 메인 애플리케이션 실행하시면 뭐 그럼 또 view가 view 변경된 사항이 또 적용이 될 겁니다. 이 프로젝트의 구조에 대해서는 사실 크게 설명드릴 게 없는데, 자, 일반적인 Maven 자바 프로젝트의 구조랑 똑같습니다. 그런데 Maven 자바 웹 프로젝트는 아니에요. 그냥 아주 평범한 자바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src main java라는 디렉토리 밑에 소스 코드가 들어있고요. src java, 아니 src main resources 밑에 이제 resource가 들어있습니다. 여기 res에는 view 관련된 파일이 있는데 이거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이거는 frontend에 관련된 파일이니까요. 여기는 아, 더블유알오 포제이 관련된 파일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 플러그인 관련된 파일들을 왜 여기에 놨는지는 잘, 잘은 모르겠습니다. 그거야 뭐 프로젝트를 만든 사람 마음이니까. 이거는 일반적인, 이 두 개는 일반적인 Maven 프로젝트 구조는 아니에요. 이 두 개는 이 프로젝트에 특화되어 있는 디렉토리들이니까 신경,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테스트 코드, 테스트 자바 코드는 src test java 밑에 들어있고요. 이거는 JMeter 관련된 어, 설정 파일이 여기 들어있네요. 네. 보통 이런 것도 src test resources라는 디렉토리를 따로 만들어서 테스트 resource를 관리하는 디렉토리 밑에 놓을 수 있는데 이건 약간 특이하네요. 네.
타겟 디렉토리는 build를 하면 build된 파일들이 위치하는 곳이고요. 다 여기에 들어오게 되죠. 결국에는 classpath 밑에 들어오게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어, 프로젝트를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아무 문제 없이 세팅이 잘 되길 바라고요. 혹시라도 세팅하시는데 어떤 문제가 있으시면 질문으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만 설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